삼십 일부터 실내 마스크 착용이 의무에서 권고로 변경됐습니다. 첫날 풍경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전남의 수출 실적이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무역 수지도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고흥군이 계묘년 새해를 맞아 소통 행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건의사항 청취에 그치지 않고 토론의 장을 마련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주말 전남에서 발생한 사건 사고를 살펴봤습니다. 비교적 평온했지만 잇따른 화재로 얼룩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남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주말 전남은 대형 사고나 사건은 없었던 반면 잇따른 화재로 얼룩졌습니다. 목포에서는 원룸에서 불이 나 주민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고 장성에서는 비닐하우스가 불에 타 막대한 재산 피해를 입었습니다. 주말에 발생한 사건 사고 소식을 고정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건물 이 층 창문에서 붉은 화염과 함께 새까만 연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이십팔 일 아침 아홉 시쯤 목포 옥암동에 있는 삼 층짜리 원룸 건물에서 불이 난 겁니다. 화재 당시 건물 안엔 주민 열한 명이 머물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모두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고 한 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소방당국은 화재 원인을 방화로 추정하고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비닐하우스가 새까맣게 그을렸습니다. 온실 주변의 구조물이 처참하게 구겨진 채 쓰러져 있습니다. 파프리카를 재배하는 장성의 한 온실에서 불이 나 비닐하우스 한 동이 망가진 겁니다. 화재가 발생한 건 이십구 일 아침 여덟 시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파프리카 삼십 톤이 냉해 피해를 입어 일억 오천만 원어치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산불도 잇따랐습니다. 순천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난 건 이십구 일 낮 열두 시 이십 분쯤. 산림당국은 헬기와 소방차를 동원해 화재 진압에 나섰습니다. 주불은 한 시간 만에 잡혔고 임야 영 점 육 헥타르가 소실됐습니다. 소방당국은 한 주민이 부산물을 태우다가 불씨가 튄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 밤 열한 시쯤 영암의 한 주택에서도 전기적 요인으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해 건물 내부가 불에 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
목포 해경이 지난 주말 풍랑특보가 내려진 해상을 뚫고 섬지역 응급환자 다섯 명을 긴급 이송했습니다. 목포 해경은 지난 이십칠 일 자정 신안 흑산도 주민이 심한 구토 증세를 보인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해 환자를 진도 서망항까지 안전하게 이송했습니다. 이십팔 일에는 고열과 가슴 통증, 호흡 곤란을 호소하는 진도와 신안 주민들을 잇따라 육지로 긴급 이송해 소방당국에 인계했습니다. 삼십 일부터 고흥군 읍면 순방이 시작됐습니다. 고흥군은 기존의 민원 건의 방식이 아닌 토론회 형식으로 진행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읍면별로 지역 발전을 위한 주요 안건이 다뤄질 예정입니다. 첫 순방 현장을 김신혜 기자가 함께 다녀왔습니다.
고흥 동강면사무소 회의실이 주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읍면 순방에 나선 공영민 군수와 지역 현안을 두고 토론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번 읍면 순방은 십 년 뒤 인구 십만 명 목표 달성을 위해 처음으로 토론 형식이 도입됐습니다. 읍면별로 지역 발전을 위한 안건을 정하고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해법을 찾겠다는 겁니다. 첫 순방지인 동강면에서는 동강 특화 농공단지 정상화와 건강숲 꿀길 조성이 토론 주제로 선정됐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추진됐지만 답보 상태에 놓여있는 동강특화 농공단지 정상화 방안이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조성 중 중단으로 인해 쓰레기 투기장이 변화가 있고 잡목까지 자라고 있습니다. 이에 특화 농공단지 공사가 재개되고 조기에 완공되는 것이.
공영민 군수는 민간 사업이다 보니 빠른 해결에 어려움이 있다면서도 올해 상반기 착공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그 제삼 시행자가 나타났습니다. 원사업자 제삼 시행자 간에 빨리 협상이 끝나면은 상반기 중에는 이게 좀 그 착공이 가능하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 중에는 완공을 목표로.
농공단지가 조성된 이후 단지 활성화와 인구 유입을 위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대부분 인력은 수급이 지금 순천 쪽에서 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거기서 출퇴근을 할 게 아니라 가능하면 우리 동강면에 아니면 우리 고흥군에 거주하면서.
이에 고흥군은 농공단지 조성과 함께 근로자를 위한 기숙사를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토론에서는 아직 받지 못한 보상금 등 앞으로 풀어야 할 문제에 대해서도 논의됐습니다. 이번 읍면 순방은 산발적인 민원 건의가 아닌 특정 주제에 대해 주민들과 함께 토론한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시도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만 해결 방안 등 다양한 의견 제시보다는 질문에 답하는 형식을 크게 벗어나지는 못해 활발한 토론의 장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일월 삼십일 시작된 고흥군 읍면 순방은 오는 이월 구일까지 진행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를 맞아 영암군이 주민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영암군은 삼십 일 영암읍과 삼호읍에서 군민과의 대화를 갖고 주요 시책 소개에 이어 각종 현안 사업에 대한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도시 영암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잘 아는 기찬면과 왕박산 유적지, 그림마을을 포함해서 되는 높습니다. 구만 삼천 벌어졌는데요.
영암 군민과의 대화는 덕진과 신북, 군서와 서호, 금정과 시종면을 거쳐 다음 달 육 일 미암면을 끝으로 모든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그다음에 있고요. 또 대불산단을 비롯해서 이렇게 전주만은
지난해 사 분기 전남의 수출 실적이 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진 가운데 무역 수지도 삼 년 만에 적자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 본부 세관이 조사한 지난해 사 분기 수출 동향을 보면 전남 지역 수출액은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구 점 구 퍼센트 감소한 백팔억 천칠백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무역 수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사십억 오천사백만 달러, 이듬해 오십구억 사천사백만 달러의 흑자를 달성했다가 지난해에는 이천십구 년에 이어 삼 년 만에 이억 팔천구백만 달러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삼십 일부터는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병원에 가거나 버스나 지하철 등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빼고는 마스크 없이 자유롭게 식당이나 카페를 드나들 수 있게 된 건데요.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 첫날 시민들을 만나봤습니다. 손성혜 기자입니다.
삼 층 규모의 대형 헬스장. 운동을 하는 사람 대부분이 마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사람을 찾아보니 한두 명뿐입니다.
단체로 하니까 써야 될 것 같아가 저희 써요 그냥. 여기서는 자율로 한다 그러는데 불안하잖아요 일단. 예, 저도 면역력이 많이 없는 사람이라. 그래서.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이 년여 만에 해제됐지만 시민들 모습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시청 민원실 등 관공서나 대형 마트에서도 시민들은 마스크를 착용했습니다.
어, 아직도 내 생각으로는 좀 안심이 안 될 것 같아요. 어, 사람들이 아직도 감염이 좀 되는 상태라.
마스크 착용이 개인의 선택에 맡겨졌지만 아직은 불안해 당분간 마스크를 끼겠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점심시간 식당에서 만난 시민도 마스크 불편에서 해방됐다며 이번 조치를 반기면서도 감염을 걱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식당 갈 때 항상 마스크를 챙겨 갖고 가야 되니까 그런 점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뭐 마스크를 해 벗는다는 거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근데 또 한편으로는 코로나나 이게 아직 완전히 종식된 거는 아니니까 거기에 대한 우려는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기대 반 우려 반이었습니다. 마스크 착용을 두고 손님과 실랑이를 벌일 걱정은 덜었지만
마스크로 인하여 손님들한테 또 불편 불만도 많았었는데 지금은 오늘부터 마스크 해제됨으로써 저희 손님도 편하고 또 영업하는 저희로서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마스크 착용 자율로 오히려 손님이 줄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제 기존의 개인 위생관념이 높아져서 마스크를 잘 착용하셨던 분들이 한꺼번에 많은 인원들이 센터로 몰릴 것을 예상하고 오히려 그런 분들이 또 잠시 중단을 하는 것도 한편으로는 예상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이번 조치는 마스크가 불필요한 의미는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밀집, 밀접, 밀폐, 이른바 삼밀 환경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권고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
네, 실내 마스크 의무 착용이 해제가 되면서 학생들은 학교 교실에서도 마스크를 벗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학교 풍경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겨울방학이 끝난 이후 첫 등굣길을 안수민 기자가 둘러봤습니다.
개학 첫날이자 노마스크 첫날, 아이들이 하나둘 학교로 향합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 또 선생님들과 반갑게 인사도 나눕니다. 등교생 천 명 중 마스크를 벗은 학생은 다섯 명이 채 안 됩니다. 교실 안에서도 대다수가 마스크를 착용했습니다. 자율적으로 마스크를 썼다 벗었다 할 수 있어 편하다는 학생들도 있지만
코로나가 걸릴 것 같지만 마스크를 벗으면 편안하게 숨을 쉴 수 있어. 한두 번 쓰고 아니면 다음번엔 안 쓰고.
교실에서 마스크를 착용하겠다는 학생들이 더 많습니다.
코로나 걸릴 것 같아서 오늘은 내내 마스크 쓰고 있을 거예요.
학부모들 역시 마스크를 벗는 것이 아직까지는 조심스럽다는 분위기입니다.
오늘 벗으라 했는데도 솔직히 지금 마스크 쓰고 보냈거든요. 글쎄요, 지금 겨울이고 또 감기도 있고 이렇게 하니까 아직까지는 실내에서 많은 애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그때 이제 조금 불안해서. 예.
교육부는 통학 혹은 체험활동에서 단체 차량을 이용할 경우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하도록 했습니다. 또 실내 체육관이나 실내에서 합창을 하는 상황 등에서 마스크 착용을 권고했습니다. 학교는 마스크 착용을 학생들의 자율에 맡기되 학생 개개인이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지킬 수 있도록 지도한다는 계획입니다.
학교에서는 이제 중앙정부의 방역 지침 또 교육부와 교육청에서 내려오는 지침을 잘 준수해서 어, 그, 그대로 실행해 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내 노마스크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는 가운데 당분간은 학생들이 마스크를 쓴 교실 풍경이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안수민입니다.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삼십 일부터 해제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된 지 약 이십칠 개월 만인데요. 이젠 학교나 어린이집, 대형마트, 백화점, 경로당, 또 헬스장 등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마스크를 챙기지 않으면 곤란을 겪을 수도 있는데요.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버스와 택시, 지하철, 철도, 여객선, 항공기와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할 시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실내 대합실이나 승강장에서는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는데요. 대중교통을 탑승할 때는 다시 마스크를 써야 하는 거죠. 이와 함께 병원과 약국, 장기 요양기관, 장애인 복지시설과 같은 감염 취약시설에서도 마스크 착용은 여전히 의무입니다. 방역당국에서 마스크 착용을 강력하게 권고한 내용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있거나 고령층과 같은 고위험군과 접촉을 할 때 또 환기가 어려운 밀폐, 밀집한 환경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적극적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교실이나 강당에서 합창이나 응원을 할 때와 같이 비말 생성이 많은 경우에도 이에 해당하는데요. 마스크 착용이 의무는 아니기 때문에 과태료가 부과되진 않지만 최대한 지켜야겠죠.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민선 팔 기 여수시장직 인수위원회 수당 지급에 대해 의혹을 제기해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당한 강재헌 여수시 의원이 경찰 조사 결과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여수경찰은 지난해 십일월 명예훼손 혐의로 피소된 강 의원에 대한 수사 결과 증거 없음 등을 이유로 혐의가 없다고 통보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팔월 강 의원은 민선 팔 기 여수시장직 인수위의 수당 과다 지급과 부정수령 가능성에 대해 지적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